오늘은 잠언 30장 21절부터 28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30장 21절 읽겠습니다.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자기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땅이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비워 바위 사이에 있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이 잠언 마지막 부분이 참 흥미로운 얘기가 많죠. <clears throat> 21절부터 보면 세 가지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다. 세상이 참을 수 없게 한다는 것. 이게 뭐냐면 창조 질서를 파괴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과연 그게 뭘까요? 첫째는 종이 임금된 것. <clears throat> 여러분, 종이 임금이 될 수가 있습니까? 이게 정말 옛날에 그럴 수 있었을지는 모르죠. 우리가 듣기로 네로 황제가 노예 출신이었다 그러잖아요. 그랬다가 양자로 들였다가 결국 황제가 되는. 근데 그 사람도 별칭이 폭군 아닙니까? 폭군. <clears throat> 어쨌든 종이 임금이 된 건 이게 참 깜짝 놀란 일이죠. 정말 서프라이즈죠. 종이라는 지위의 사람들이 보통 지혜와 지식이 부족하다. 또 덕과 통솔력이 부족할 것이 자명하잖아요. 종은 종이거든요. 근데 그가 왕이 됐으니까 이건 마치 무자격자가 권력을 잡은 것 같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정상적인 일이 아니죠. 아마 교육도 못 받고 그렇게 자랐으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아마도 불의하고 부정한 방식으로 왕이 되었을 가능성이 많다는 것이죠. 그런 자가 왕이 되면 어떻게 합니까? 나라의 장래가 걱정되죠. 질서가 무너지는 거니까. 나라를 바르게 다스릴 만한 지혜와 힘이 없잖아요. 혁명이라는 걸 일으킨 사람들을 보면 오래는 못 가는 것이 바로 그 이유. 그때 혁명을 위해서는 좀 사람들이 뭘지 모르지만 그 공통적인 그런 정책이나 그런 생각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들을 해요. 자신이 감당하지 못할 만큼 더 올라가고 갑자기 더 많은 힘을 갖게 되면 그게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시작되는 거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족함을 알아야 된다. 주일날도 배웠잖아요. 지금 은혜에 감사해야 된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그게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분수에 맞지 않는 욕심을 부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제대로 깨닫지 못해서요. 스스로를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에 교만에 빠진다 하는 것이죠. 종이 임금된 것, 이게 바로 세상이 견딜 수 없는 것이다. 두 번째 또 뭐냐? 미련한 자가 음식을 배부르게 먹는 것. <clears throat> 이게 무슨 소리냐면 미련한 사람이 부자가 되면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예요. 미련한 자라는 의미가 뭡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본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고 하나님의 계명에 복종치 않는 자를 미련하다고 얘기하잖아요. 악하고 게으르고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 사람. 그런데 그런 자가 우연이든지 간에 아니면 불의하고 거짓된 방법으로든 적지 않은 소득을 얻고 배부르게 먹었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사람들, 이렇게 돈을 갑자기 얻게 된 사람들은요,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을 무시합니다. <clears throat> 자기가 어떻게 이렇게 된지 생각 못하는 거죠. 아주 인격적으로 온전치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참 큰 문제가 된다 하는 것이죠. 셋째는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 이게 무슨 소리냐? 이건 참 좀 가슴 아픈 <laughs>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외모가 그렇거나 성격이 나쁘거나 도덕적으로 흠이 있어서 미움을 받아온 여자가 결혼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결혼을 한다고 할 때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랄 것이다. 저 여자는 결혼 못할 줄 알았는데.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미움받는 여자라는 것은 불쌍한 여자가 아니라 행실이 지혜롭지 못한 여인이에요. 잠언에서 이제까지 봤을 때 어리석은 여인, 미련한 여인, 음녀 이렇게 묘사되는 여인이 바로 여기 미움을 받는 여자예요. 이러한 여인이 온전한 가정을 이룰 수 있겠냐는 거죠. 어렵고 또 다른 희생자를 그 가정 가운데서 만들어낼 수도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가서 가정을 이루는 것 자체가 그 집의 불행한 일이라는 거예요. 왜? 그 가정에 평화가 있을 수가 없고 분란이 생길 것이 명약관하기 때문에.
심지어는 당시 배경으로 보면 일부 다처제가 흔할 때였기 때문에 그 안에서 또 분란이 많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불행과 위험이 다 이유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여종이 주인을 몰아내고 자리를 차지했다. 주모를 몰아냈다. 주모라는 것이 여주인이 귀부인. <clears throat> 이건 이것도 큰일이죠, 사실. 그 여주인이 여종이라는 것이 주인의 사랑을 많이 받았을 거야. 옛날에 조선시대 사극 같은 거 보면 몸종이 몸종. <clears throat> 그런데 아마도 부정한 방법으로 여주인을 밀어내고 그 자리를 차지했다는 것이죠. 참 악한 일 이런 거죠. 이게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모든 이제까지 21절부터 23절까지를 보면 바로 질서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가정이든 사회든 국가, 질서가 무너지면 그게 끝장이잖아요. 각자가 자기 위치에서 자기 일을 해야지 그게 온전한 사회를 이룰 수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나라의 기반이나 사회 윤리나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공의, 가정의 윤리, 이런 것이 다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그런 얘기를 우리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 이제 24절부터 보면 창조 질서에 순응해서 살아가는 네 가지 동물을 열거하고 있어요. 왜 이 얘기를 했겠느냐를 먼저 생각해야 돼요. 바로 창조 질서에 순응하지 않는 인간이 동물보다도 어리석은 존재가 될 수도 있다. 이걸 깨우쳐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오늘 이 말씀 보면 작고 힘도 없고 또 왕도 없고 쉽게 공격받을 수 있는 우리가 하찮게 보는 네 종류의 동물을 예로 제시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비록 연약하지만 창조 질서에 순응함으로 창조 질서를 거역한 인간보다 더 지혜롭다. 이걸 부각시키기 위한 거예요. 먼저 25절부터 보면 개미가 나오잖아요. 개미는 힘이 없죠. 개미같이 약해 보이는 그냥 발로 팍 밟으면 다 죽는다 이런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도 놀지 않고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죠. 개미하면 부지런하죠. 개미와 배짱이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먹을 것을 항상 준비하는 모습. 여러분 어렸을 때 개미, 굴 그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개미가 가만히 있는 거 봤어요. 제가 다시 떠올려봐도 <laughs> 개미가 가만히 앉아서 쉬는 거 본 적 없어요. 그죠?
그 개미라는 것 자체가 지혜라는 것이 육체의 크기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항상 부지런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사람은 과연 그러냐는 거죠. 사반은 너구리예요, 너구리. 이 약한 동물이지만 큰 동물들이 접근할 수 없게 바위 사이에 안전하게 집을 짓고 사는 거예요. 사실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어려운 일을 해내고 거기 산다 하는 것을 부각시키는 거죠. 바위를 의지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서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이죠. 이게 또 지혜로운 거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누가 도와줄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열심히 일을 해서 어려운 가운데도 자기를 지키는 그런 지혜가 있다는 것이죠. 또 메뚜기라는 게 있어요. 메뚜기 하면 뭐가 생각나는가? 메뚜기 하면 옛날에 펄벅의 데이지라는 오래된 영화가 있거든요. 떼를 지어서 다닌다 하는 게 딱 인상 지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 말씀에 따르면 왕은 없지만 떼를 지어서 움직인다. 질서가 있다는 얘기죠. 또 지도자가 없는 것 같아 보여도 단결심이 있다. 이게 쉽지가 않죠. 지도자가 없으면 먼 데를 이동할 때 다 오합지졸 되잖아요. 얘는 메뚜기 이동 장면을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장관이라고 하지만 이 메뚜기가 한번 휩쓸고 지나가면 이 떼들이, 곡식들이 엄청 피해를 봅니다. 초토화돼요. 그런 지혜가 인간에게는 없단 말이에요. 다 뿔뿔이 자기만 위하는 거지. 또 도마뱀이 나오고, 도마뱀. 도마뱀이라는 것이 여러분 봤어요? 별 크지도 않고 꼬리를 딱 밟으면 꼬리 똑 떨어지는 것. 사람에게 쉽게 잡히죠. 그러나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왕궁에서도 살아간다. 왕궁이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여러분 백악관 들어가 봤습니까? 최고의 권력의 상징인 곳에서도 들어가 살 수 있다. 이런 동물들이 연약하지만 지혜 있는 동물로 소개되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물어보더라고. 도마뱀이 왕궁에 있는 것이 왜 지혜롭다고 말하냐. 이 도마뱀은 어린아이가 그냥 잡아도 될 정도로 약한 동물이지만 절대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경비가 삼엄한 왕궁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다는 거죠. 인간이 못하는 걸 하잖아요. 또 왕궁에 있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최상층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작은 도마뱀이 왕궁에 거주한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혜롭다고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은 작은 피조물을 쉽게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여튼 인간은 자기보다 작으면 무시해.
언제든지 발로 밟으려고 그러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본 바와 같이 이들의 질서 있는 모습, 지혜로운 모습을 보면 도리어 무질서하고 하나님의 형상에 어울리지도 않는 삶을 살아가는 인간의 초라한 모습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리석은 교만을 지적하는 도구로 그래서 이런 피조물들이 사용된 거죠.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에 사실은 크게 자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미물에 불과한 존재라도 미래를 잘 대비하고 살 길을 찾고 질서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으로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미련한 인간은 이런 것을 보면서도 신기하게만 보고 그냥 발로 밟고 무시할 줄 알지 장래를 대비할 줄 모르고 협동할 줄 모르고 질서를 파괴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고 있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겉모습이나 화려한 치장만 중요하게 생각하면 실속을 차리지 못한다 하잖아요. 사람이 외모를 취하는 것은 거의 법칙과도 같아졌어요. 하지만 외향적인 것이나 규모만 추구하다가 낭패를 보는 것을 결코 지혜로운 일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죠. 우리는 당장의 화려함보다 미래를 대비할 줄 알고 어려운 환경에서도 든든한 거처를 마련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혹시 우리 스스로가 당장의 이익을 위해서 손해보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봐야 돼요. 멀리 봐야 돼요. 장기적으로. 잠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기보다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준비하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이라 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고 불가능한 것을 기다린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내 처지에 축복이 있고 넉넉한 은혜가 있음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불행하게 생각하지 말라 했습니다. 원망하지 말라 했어요. 이대로 받은 이대로 족함을 할 때 행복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 미물들과 비교해 보세요. 우리가 뭐가 부족합니까? 근데 왜 비교당하기까지 하고 살아야 됩니까? 이렇게 미물도 미래를 대비하고 어려움 중에 안전한 자리를 찾고 질서 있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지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일을 잊고 욕심과 죄악에 빠져 산다면 다른 피조물에게도 부끄러운 일이에요. 또 무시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에 걸맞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매우 수치스러운 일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성도는 육신적으로 연약하고 세상적으로 천하게 여겨질지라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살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끝까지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정말 흥미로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이 천하의 미물로 여겨지는 것보다 얼마나 지혜롭게 사는지 되돌아볼 수 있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지혜대로 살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다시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겉모습에 화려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만드신 이 형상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사람은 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고 불가능한 것을 기다린다 했습니다. 장래를 보는 지혜를 특별히 허락하여 주셔서 이 코로나 시국이 오래 감에 따라 낙심치 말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지혜의 말씀으로 항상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 성도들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감기 또 아픈 사람 없도록 주님께서 보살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